유리하다고 올렸을까 아니면 아무 생각 없이 저런 일들을 하는지 모르겠는데 누가 그 내용을 보고 윤석열 전 대통령 짠하다 이렇게 누가 그래요. 상식이 이길 겁니다 그랬는데 저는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.
예. 어.
이번에 구속이 맞고 그렇게 결론이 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
음흠.
내 말에 반박하지 않을 사람들로 보이는 사람들을 먼저 모으고 그들을 통해 가지고 그냥 추가로 몇 명 더 모아서 구색 맞추기용 국무회의를 했다.
예. 어허. 예.
그를 위해서 국무위원을 선별했다. 제가 전에 헌재 결론이 어떻게 나냐 그때 막 5대3 어쩌고 막 이럴 때 <laughs> 8대0 그랬잖아요.
예. 예.
8대0 걱정하지 마세요. 8대0 상식이 이길 겁니다 그랬는데 저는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.
예. 예. 어.
이번에 구속이 맞고 그렇게 결론이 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
음흠. 음.
일단 수사에 비협조적이고 되게 고압적이고 권위적인 태도를 보이고 있는 윤석열 씨에 대한 이 구속영장을 통해서 압축적이고 안정적으로 수사를 진행하고 진실을 파악하려고 하는 특검의 요구를 받아들일 거라고 봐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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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뭐 3일에 한 번, 4일에 한 번씩 불러다가 언제 그 기한이 정해져 있는 특검에 수사 기한이 정해져 있는데 언제 거기 맞추겠어요.
어. 어허. 음. 예. 음.
자신 있겠죠.
아, 자신 있다.
자신 있다고 좀 보고요.
예.
또 하나는 특검이 서두르는 게 아니라 그 내란 수괴
예. 음흠. 예.
혐의자가 바깥을 이렇게 활개치고 다니는 상황 이 자체가 지금 너무 그로테스크한 거 아니에요?
음. 예.
기괴하잖아요.
어허.
기상천외하고.
예.
이 상황을 종결하고 또 수사에 비협조적인 그 피의자에 대해서 정확한 사실관계를 파악하고 압축적으로 진행하는 게 합리적인 수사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.
어허. 예.
이것도 그로테스크한데 보통 우리는 피의자 쪽에서 수사를 받는 쪽에서 왜 내 그 수사 내용을 자꾸 피의 사실 공표하냐?
예. 예. 검찰이 언론에 흘렸지 뭐 이런 얘기.
이 나쁜 놈들 이러면서 했는데 이번에는 오히려 수사 당국이 야 이런 거 흘리면 어떡해 <laughs> 오히려 하는 것도 좀 황당하고
예. 아, 저도 그 부분이 저도 신기해.
유리하다고 올렸을까 아니면 아무 생각 없이 저런 일들을 하는지 모르겠는데 누가 그 내용을 보고 윤석열 전 대통령 짠하다 이렇게 누가 그래요.
예.
빨리 잡아들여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지. 근데 저는 그걸 보면서 뭐 야 청부해주면 되지 뭐 다 막아 이런 거를 구체적으로 지시해서 공무집행을 방해하고 직권을 남용하고 하는 게 너무 적나라하게 나오고 있는데 저는 그 경호처를 무슨 사병처럼 부리려고 개인 경호 요원들인 것처럼 부리는 것도 개인 비서 부리듯이 하는 것도 황당했지만 국무회의 그 구색을 맞추기 위해서 국무위원들을 선별 소집했다고 하는 국무위원 선별 소집 과정이 제일 황당했어요.
음. 예. 예. 음. 예. 음. 아. 예. 그럼 내 입맛에 맞는 사람들만 내 말 잘 듣는 사람들만 불렀다 이런 거요?
맛집 골라 투어했다는 얘기는 들어봤지만 그 말씀대로 내 말에 반박하지 않을 사람들로 보이는 사람들을 먼저 모으고 그들을 통해 가지고 그냥 추가로 몇 명 더 모아서 구색 맞추기용 국무회의를 했다.
예. 예. 어허. 예.
그를 위해서 국무위원을 선별했다. 이건 황당하죠.
아.
땅이 그렇게 해야죠.
언제쯤에요?
그거는 뭐 김건희 특검에서 판단을 하겠지만요.
어허. 예.
저는 뭐 구속이 불가피하다고 봅니다. 미래는 모르겠고요.
예.
저는 이분들 보면서 그 연산군하고 장녹수 아시죠? 하도 드라마가 많이 나왔고 역사적으로 연산군과 장녹수 이후에 그 역사에 진짜 오명을 남기는 어떻게 보면 권력 커플?
예. 어허. 예.
이런 오명을 남기는 커플이 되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요.
예. 으흠.
안타깝고 분노스럽고 그리고 좀 불행한 국민들에게 불행한 한 시대가 지금 가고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.
예. 어허. 예.